뭄바이 공항에 밥 먹으려고 왔는데 비둘기가 한두 마리도 아니고 세 마리나 비둘기가 공항 안에 비둘기 있는 걸 처음 본다. 그 버스?
Airport taxi.
Airport? How much?
Yes. We have meter system. Yeah, yeah.
Meter system? Have credit card?
تعال من وراي credit card.
Automatic. 와, 씨. 아, 오만 무스카트 공항이 생각보다 너무 쾌적하고 좋네요. 야, 오만 분들 친절해. 깔끔하고 오만이 도로가 깔끔하게 잘 됐을 거고 뭔가 일단 아랍 온 느낌이 나네. Thank you. Hello. I made a reservation. Go straight. 중동 첫 여행부터 쉽지가 않네요. 중동에서 이거 이 밤 한밤중에 지금 이거 숙소 돌아다니게 생겼네. 그래 너무 좋은 호텔인 느낌이 들더라고. 이게 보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 비행기 값 아끼려고 하다 보니까 자정이 다 돼가서 도착하는 비행기를 타다 보니까 택시 값이 더 나오네. 서브웨이도 있고 오픈해서 저거 서브웨이가 현지 시각으로 자정이 넘었거든요. Excuse me, open? Open. Is this uh, twenty-four hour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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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wo o'clock it will be closed. Two o'clock.
two o'clock. Okay, thank you so much. 레스토랑도 아직 문 열었고 중동의 밤이 생각보다 아, 내가 생각했던 중동의 이미지가 아닙니다. 확실히 분위기 있네. barbershop도 아직 문 체크인 되겠지? Hello, uh, I made a reservation.
Take a seat.
Okay.
He's coming now. The receptionist is coming.
모스크다. 역시 지금 아랍 국가에 온 느낌이 나네요. One block. 마트가 새벽 한 시에 문을 열었어.
Yeah.
이런 데는 약간 미국 라스베가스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라스베가스 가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사막 한가운데 떡하니 이렇게 번지르르한 호텔을 지어놓은 좀 싼 호텔 같네. 내 호텔을. 저 좋은 호텔들 보다가 여기 보니까 아고다에서 최고 싼 데거든요, 여기가. 반갑습니다. 신밧드의 나라 오만에 왔고 어젯밤에 보니까 물가가 상당하더라고요. 여기 우버도 안 잡히고 해서 공항에서 택시를 바로 잡았더만은 거의 뭐 한 이만 육천 원 이래 나와버리니까 그 한 십 분 십오 분 달렸나? 심지어 오만에는 호스텔이 없어요. 호스텔이 삼만 원대 전부 다. 여기도 한 삼만 이천 원 줬거든요. 산유국의 물가는 비싸구나라는 걸 체감했습니다. 황량한 사막에 그냥 이 건물들 툭툭툭툭 지어놓은 이런 느낌. 오만은. 오만 오시려면은 렌트카를 공항 앞에 서양인 외국인들이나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들 보니까 렌트카 앞에 줄을 쫙 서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동할 곳은 다른 호텔이에요. 호텔이 삼만 원대 형성돼 있기 때문에 어제 묵었던 숙소에서 이천 원만 더 주면은 산 절경뷰가 있는 호텔이 있길래 진짜 황량하고 그 뭐든지 다 큼직큼직해요. 도로도 그렇고 비행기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오만 사람이 아니라 인도 사람이더만은 그분들이 다 여행을 오신 줄 알았더만 여행이 아니라 여기 오만이 인도랑 가깝다 보니까 인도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확실히 느껴지는 거는 일단 깔끔해 나라가. 중동 국가들은 이거 뭐 길거리도 깔끔하고 다 비싸. 요 에이티엠 있나? 에이티엠 한번 뽑고 가자. 도로는 진짜 넓어. 와, 이거 운전하긴 재밌겠는데. 오만 여행 오실 분들은 렌트카를 추천드립니다. 도로도 그렇고 거의 미국 온 기분인데요. 제가 미국 여행을 한 십 년 전에 해봤지만 미국이랑 거의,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미끌미끌하노? 미끌미끌하게 이렇게 나네. 마이클 잭슨. 와, 은행인데 은행 못 주게 해놨네. 되네? 왜 안 되노? 에이티엠이 아닌가? 최고 싼 금액으로 무조건 비행기표를 예매하는데 기내식이랑 상상도 못했는데 인도 뭄바이에서 이 오만 무스카트 공항까지 세 시간도 채 안 걸렸어요, 비행이. 표 예매할 때도 기내식 이런 거 뭐 추가도 안 하고 무조건 기본으로 다 예약을 했기 때문에. 근데 기내식을 주길래 어, 좀 깜짝 놀랐습니다. 기내식 줄 줄 알았으면 뭄바이 공항에서 케이에프씨를 안 먹었을 텐데 공항에는 또 다 비싸니까 뭄바이 어디 뭐 케이에프씨에서 먹으면 엄청 쌀 거를 거의 가격을 몇 배를 주고 먹었기 때문에. Thank you. Yeah?
Your adventure or how?
채널?
Your adventure?
Adventure? 아, 예, 예, 유튜브. Thank you. Yeah. 친절하세요, 오만 분들이 다들. 저기 한번 가볼까? 음식점. 여기서 버스를 타야 되는데. 와, 근데 이건 진짜 도로가 넓다. 미국 여행 십 년 전에 가서 기억이 가물가물해도 그 도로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운전하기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오만은. 다음번에 제 오만 여행 다시 한번 오고 싶긴 하네요. 지금은 이박 삼 일에 거렁뱅이 배낭여행을 하고 있지만 다음번에 돈 좀 벌면은 와, 이 오만은 문 닫았나? 아, 배고픈데 문을 닫아버렸어. 일단 그럼 버스를 타자. 아니 뭐야, 촬영이 안 되고 있었어요. 오케이. 아니 금방 그 모든 걸 놓쳤단 말이야. 분명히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데 택시가 자꾸 요 앞에 서는 거야. 택시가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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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니까 다들 그냥 오케이 하고 이렇게 가시던데 카드가 돼야지. 이거 안 되면은 어째야 되노? 밥부터 먹고 차근차근 설명해볼까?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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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예? 버스인데 타라고요? Excuse me, can you speak English? Uh, what, what is he saying? I just waiting for my bus, but he want me to take in here. 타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갑자기 타라는데요?
You go first because after.
아, 예, thank you, thank you. Uh, am I have to pay?
Yeah, yeah, yeah.
How much?
Back, back, back side, back side, back side.
Not too much. You, you can put that back.
Yeah, yeah.
Yeah.
I mean, I have, I, I don't have cash. I only have a credit card.
He has only a credit card. Brother, he has only credit card.
Okay,
Ah, it's okay.
Oh, it's okay? 이 뭐야 이거? 택시 나눠 타라고? 다들 택시비가 비싸니까 나눠서 가는가 봐.
Okay. Yeah.
You're from Korea.
Yeah, yeah.
Ah, nice.
Hello. Hi. Where are you guys going?
Ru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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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Ruby Station.
Yes.
And you? Where are you from? I mean, Philippines.
Philippines. Yeah. Yeah, only run about.
여기서 내리는 것 같네요. 오, 오만?
No, in Bangladesh. No?
방글라데시. Oh, very good.
Yes.
The Dhaka.
No, Chittagong.
치타공.
Yeah.
Oh, very good, very good.
Okay, bye.
아, bye.
Take care.
와, 죽이네요. 저, 와, 저 산 봐라. 저런 데 호텔 있는가 봐. 내 호텔이. Go to bus station. How much?
How much? How kilo? Come kilometer?
아, 아, 아.
Come.
Cheap, cheap?
हाँ.
Cheap. Okay, very good, very good. That's why so many people in one taxi. Because it is expensive. Oh, very good, very good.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Ah, Philippines.
Philippines, very good. Uh, your friend before?
Yes.
Ah, share the taxi because of the price.
Oh, station.
لا داخل داخل.
아, 네, 앞으로 갈까요?
Gobra signal.
بكره
Come.
तीन सौ तीन सौ एक सौ
아, 이래 나나 나나스 타시네 전부 다.
Card, card, credit card.
카드, 카드 왜? Here, here is Ruby Station.
اه
No, you only petrol.
Petrol.
جيب جيب.
어?
Card, card.
Card?
اه
Why, why I'm card? Why?
لا لا
कहाँ थी बोलो?
صبر، لا خلي خبر هو اول.
기름 다 넣었어요?
آه لا
Why, why? Why me pay?
مو
I'm customer, right?
No, no, no.
Who pay? Who pay taxi gas?
ما ما في، لا ما
नहीं नहीं, one minute,
Yeah, no.
في ما في ما في انا
one minute.
어.
بتاكل لا.
आधा give I no card and पाँच साल ना.
اه اه
Only give money है कहानी. Only कितना पैसा कितना आप लेगा?
어.
روي नहीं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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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اه three
Louis don't pay. Louis don't pay. And here two, two. 뭐 아이씨 얼마냐? 아이씨 how much?
اه three
아이씨도 you also going to Louis, right? How much you pay? I will pay same price with you.
three three three
Oh machine machine है.
You have a credit card.
اه كارت لا
You have credit card.
I have, but why am I have to pay? I'm customer, right? Who pay the taxi driver's gas, right?
هو بولا هو كي هو
I don't understand.
You give him a uh, taxi.
هو كيش اه
Uh, you give him taxi pay.
Okay, I'm one point five, he one point five. Good? one point five, one point five.
لا لا नहीं ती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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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مني هاتي بتاكا
Why, why, why? 그러니까 me one point five, he one point five, same, same.
هلا اعطي لا اعطي هلا
Okay?
No, I am go on a city center na.
آه آه
Huh?
I am go on a
center.
Louis Station, me Louis Station, you Louis Station.
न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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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لا
one point five, one point five. Let's see. Huh?
I don't know.
नहीं no no
I don't know, me too. 어떻게 해야 되나?
I am finish.
어?
I am finish.
بتاكا finish finish اه
Finish?
Yeah, I am finish.
그럼 now, I can I just one point five pay in here? I can I can just get out? Okay?
okay
Okay?
Uh,
Okay?
دو ريال دو ريال okay دو ريال دو ريال دو two two two
two hundred, two real, two real, two
어?
two two two
real, two real.
Two and go to Louis?
اه
Ah,
Two and Louis?
اه
no, no.
Okay, okay, okay.
Two real.
اه سوي سوي
아저씨 two 리알 해주세요, two 리알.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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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two ريال سوي two ريال.
English, English, very good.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어. 건너가도 되나? 건너가도 돼요? 빨리 건너가자. 그럼 오늘은 인도의 빅맥 지수가 아닌 케이에프씨 지수. 그럼 케이에프씨에서 제일 기본적인 게 뭐지? 맥도날드 하면 빅맥이듯이 여기도 뭐 마트가? 와, 지금 케이에프씨도 문 닫았다. 무슨 이런 일이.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지금 라마단 기간이 사월 십일까지인가 그렇던데. 아니 뭐 사월 십일까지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면 나는 배고파 죽겠는데 이거. 이 문 다 닫았어요, 음식점들. 와, 큰일 났다. 앞으로 지금 중동국가 지금 오만 이박 삼일 하고도 또 아랍 국가를 가야 되는데 이거 사람들 라마단이어가지고 이거 먹을 데가 없어. 아시죠? 왜또 싸우는 거죠? 카드 결제도 돼야 될 텐데. 카드 pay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물어봅시다. 알겠어. Excuse me, credit card okay? 응?
Um, usually not.
No credit, no credit card.
I you have to ask the driver, but I don't think uh, the they will. Uh, uh, yes, just cash.
Card, 아, thank you, thank you. Just cash.
Yes, usually.
큰일 났다. 이거 뭐 에이티엠 있나 주위에? 다른 데 버스 기사 있으면 물어보자. 저 기사님한테 사 번 버스 탈 건데 신용카드 되는지 한번 물어봐야겠어. Excuse me, can I pay in credit card? Only cash. 아, thank you. 또 언제 이래 모기한테 물렸노? 와, 대빵으로 물리네. 의견. 아, 근데 카메라 끄면은 또 항상 무슨 일이 벌어져. 이 고프로 조루 때문에 카메라를 내 켜놓을 수가 없어서 잠깐 껐더만은 또 금방 지나가시는, 아마 제 생각에는 필리핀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분들이 안녕하세요 하더라고요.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와, 오만 돈은 또 희한하게 생겼네. 이십 리알이니까 한 칠만 원치. 아저씨! 언제, 언제 탑니까, 아저씨? 딱 마지막에 온 것 같습니다. 영 점 삼 리알. 아, 너무 멀리서 내려버렸어. 돌과 기기괴괴 암석들이 망망 사막 한가운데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까지 걸어가는 게 좀 빡세네, 호텔까지. 호텔이 저런 기기괴괴한 암석들 사이에 있는 mountain view라는 거 보니까 호텔이 여름 중인 것 같은데 지금 한참을 더 걸어야 되거든요. 버스를 제가 너무 뒤늦게 내려버려가지고 제가 완전 지금 덥고 뭐 밥도 안 먹고 이러다 보니 정신이 없었는지 버스 stop 버튼을 안 눌렸거든요. 기사님이 그냥 쭉쭉 가버렸어.